줌마는 살아있다, 오십 대 줌마는 살아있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부터 스튜디오에 짜장면에
제가 과일을 먹는데
다섯 개 사는데 영어 단어 하나를
체리, 블루베리, 자두,
네? 이게 뭘까요?
참외, 복숭아, 토마토 있는데요. 제가 제일 맛없는 토마토부터 먹어요. 그거 지혜예요. 그거 지혜, 여러분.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대요.
입맛이랑 다른 거 맛 붙이면 안 돼요.
먹방이라는 이야기 나왔습니다. 그냥 이 단어 그대로 먹방 단어 그대로 해외 언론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씨엔엔에서 한국에서 시작해서 세계로 확산된 먹방 먹방이 이제는 우리 시대의 새로운
사회적 식사다. 어, 그렇군요. 어, 사회 장르다, 새로운 장르다라는 별칭까지 얻었는데요.
진바당서요.
세대는 더 재미있는 먹방, 먹는 이야기에 대한 재미있는 질문까지 해주는데 이게 너무 많이 먹방 방송이 이제는 시대가 되면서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열심히 방송으로 무언가를 먹는 그런 먹방이 나오면서 의견도 좀 뒤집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 먹방 티비 유튜브 그거를 이제 음, 그 저기 뭐야. 그래서 이제 그 용어를 바꿨다네요. 음. 들리죠?
네, 하지만 지나치게 문제가 되기 마련이죠.
먹방.
아침마다 목요일 펼치는 먹방, 먹는 먹방이 넘쳐나는 이 시대에 과연 먹는 방송이 우리 식문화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시대의 빅문화, 남녀노소 모두의 취향을 저격한 먹방.
복숭아
보고만 있어도 이미 배가 부른 것 같고 내가 먹고 있는 착각까지 불러일으키죠.
먹방 전성시대래요. 먹방.
이제는 눈으로도 음식을 먹는 시대가 되면서 최후의 일 분을 위한 경쟁도 치열해졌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다양한 음식은 기본, 침샘을 자극하는 생생한 소리까지 음향에 담아냅니다. 하지만 무분별하게 넘쳐나는 먹방으로 우리 식문화에 악영향을 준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아주 악영향 좋고요. 왜냐면 저게 과식 조장과 획일화된 방송이 문제야.
이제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은 우리 식문화 발전에 새로운 기회일까요?
유튜브 보는 사람들도 좀 어떻게 할까?
위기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목요일 스토크 대답의 오늘 질문을 공개합니다.
개인의 그 취향인데 막을 수도 없고.
먹방 전성시대 우리 식문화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일 번 긍정적이다, 이 번 부정적이다. 이 질문을 가지고 오늘 출연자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탄수화물 대신 이렇게 과일로 먹습니다.
아울러 티봇의 투표 참 열어놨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도 먹방 좋아해요. 저도 먹방을 싫어합니다. 이런 여러분의 의견 받겠습니다. 티버 통해서 투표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양한 의견도 적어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백화점 상품권 준비했어요.
방청석에 계신 어머니들께 알리겠습니다. 오늘 생선정보 아닙니다. 아침마당입니다. <laughs> 적절하게 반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참을.
자, 함께 이야기 나눌 분들
내 이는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씨름 선수에서 개그맨을 거쳐서 요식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입니다.
늘어나 있어요. 그것을 이제 운동으로 조금씩 줄이겠지만은 일단은, 일단은 내가 배는 채워야 하잖아요.
박광덕 씨가 오랜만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긍정적이라고 생각하시는군요.
밥으로 채웠던 거, 탄수화물로 채웠던 걸 이제 줄여야 돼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왜 솔직히 이제 저 같은 경우만 그런지는 몰라도 이 먹는 재미로 해서 산다 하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저는 밥을 엄청 사랑하거든요. 대한민국 고유의, 고유의 아줌마예요. 음, 또 이거 먹어요.
그리고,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도 아침 먹으면서 점심 걱정하고 점심 먹으면서 저녁 걱정하고, 근데 이제 그걸 뭐 해 먹을까?
아, 어, 뭐 해 먹을까?
예, 근데 요새는 티비만 틀면 이 먹방이라는 것이 많이 나오니까 이 어머님들한테도 좋을 거예요.
네.
야, 오늘은 우리 자기 뭐를 해줄까?
음, 냠냠 맛있어요.
고민하다가 딱 틀었는데 아, 이게 좋겠구나. 여보, 오늘 그거 어때요? 막 이렇게. 저는 그 개인적으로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러면 오늘 이른 아침 생방송 나오셨는데 오늘 아침 드시고 나오셨어요?
예. 아, 먹고 나왔죠.
뭘 드셨어요?
간헐적 다이어트도 좋다는데, 음, 저녁을 내가 세 시에 먹어보려고 해요.
라면 먹었나?
드시긴 드셨네요.
세끼 안 하면 허전해요. 세끼를 안 먹으면. 그러니까, 어, 세끼를 먹되 세 시부터 안 먹으면 다음날 아침
솔직히 저도 진짜 맛있게 잘 먹을 수 있거든요. 왜 나를 안 불러주지?
먹방 꿈 담으셨군요.
자, 채색 먹방 스타로 등극하는 박광덕 씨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섯 시에 먹, 일곱 시에 먹는다면, 음, 새벽 세 시까지 열두 시간,
이번에는 음식뿐만 아니라 이야기까지 요리하시는 분입니다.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어, 열두 시간 다 네 시간을 더하면 열여섯 시간이 되는 거예요.
요리연구가 홍지혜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늘 웃고 계신 표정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열여섯 시간.
네, 오늘도 역시 긍정적이에요.
알았죠? 그게 간헐적 다이어트예요.
네.
열여섯 시간을 속을 이룰 비장과 모든 그, 거기서 생체 리듬을 쉬어준다면 여러분 좋지 않겠어요?
연결된 게 굉장히 많아요. 안 먹고 사는 사람 있습니까?
내가
그렇죠.
그렇죠.
네. 다 먹는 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이 있는데 이게 방송에서 사실 어떻게 보여주느냐의 문제지 다뤄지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저는 되게 긍정적이라고 봐요.
강원도 가서 그렇게 두, 이식을 했었어요. <clears throat> 많이 먹어도 버티고 살더라고요. 제가 죽을 만큼 아파갖고 강원도에 이 년을 있었거든요.
실제로 우리가 보는 되게 많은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음, 한 달 모자라는 이 년을.
케이비에스에서는 뭐 제가 좋아하는 한국인의 밥상, 아니면 뭐 일박 이일 이런 것만 봐도 먹는 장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봐요. 머리도 훌떡 그냥 어느 날 세수를 하는데 머리가 그냥 훅 빠지고 여기가 막 시크 여기가 이렇게 하고는 지금도 여기까지 다 따, 땀이 안 나요.
네, 사람이 안 먹지 않으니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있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어떻게 보여주느냐의 문제, 그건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거고 나머지는 굉장히 다 긍정적인 것 같아요.
그래갖고는 야 이거 큰일 났구나. 음. 사람이 갑자기 머리가 빠지면 모든 면역 기능이 적어져, 떨어졌다는 증거인데 대상포진 생기지요.
특히 식재료를 약간 보여주는 방송들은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어, 도움을 받기도 하고 한국인의 밥상 같은 데서는 그리고 식재료들이 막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흔히 알지 못하는 것들을 소개를 받기도 하고 어떻게 먹는지 정보를 가져오기도 하고 이런 정도의 먹방은 저는 꼭 필요한 거라고 봅니다.
아휴, 아무튼 너무너무 아팠어요. 음, 근데 이제 이렇게 건강해져서 이게 사는 맛이 나요. 나 병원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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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요법, 자연요법.
네, 필요한 부분이 분명히 있네요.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일주일에 삼, 사 일은 어, 병 치료로 댕기니 무슨 재미가
좋습니다. 좋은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아침마당으로서는 좀 모시기가 좀 부끄러울 수도 있는 분을 모셔봤어요.
있었겠어요. 음. 차라리 그때 골프라도 있으면 턱턱 쳤을 것인데 그럴 마음도 안 생겨요.
왜냐하면 방송 제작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분이 이분이시거든요.
아무튼 우울증이 생긴 것을 내가 이따 이야기할게요.
자기 프로그램을 호평하는 그렇습니다.
음.
대중문화평론가 정덕현 선생님 모셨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다 먹고 고추도 하나 그냥 씹어 먹고요.
네, 어, 일 번 이번을 다 고생하셨네요.
네, 아, 제가 이제 하는 직업 자체가 방송을 많이 보는 직업이라 좀 비판적으로 봅니다, 항상.
네.
저희 아침마당은 괜찮습니까?
아침마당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이렇게 여쭤보는데 안 좋다고 할 분은 없겠죠.
아, 이제 이거 차네요. 음.
네.
아니, 뭐, 말씀을 하지 마시고 글로도 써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만.
네,
이거 샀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먹방은 좋아하세요?
아, 이런 데서 속표를 받게 되네요.
네.
<laughs> 그 먹방을 어, 자주 보는 편이에요. 어, 근데 어, 사실은 이제 먹는 것도 좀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아우, 매워. 음, 이게 매우니까
어떻게 먹어라. 또 어떻게 먹으면 더 맛있다.
블루베리.
아,
또 어떤 음식 같은 경우는 음식의 이면에 있는 문화 같은 것들도 있어서 요즘 먹방 보면 그런 정보를 주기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좀 빠져서 보는 편이거든요,
그렇죠.
체리.
되게.
오,
예. 근데 이제 어떤 먹방은 보는 게 너무 불편한 먹방들이 있어요.
영양력에 좋다는 항산화가 많다는 체리.
그래요.
이게 사실 아무래도 방송이다 보니까 좀 경쟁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아하.
이 경쟁하다 보면 이게 굉장히 자극적으로 또 흐를 수가 있어요.
아유, 마지막으로 자두.
그래서 어, 보통 먹는 양의 뭐 열 배, 스무 배를 막 먹는 경우도 있고, 너무 자극적인 그 뭐라 그러죠?
아유, 되네. 뭐 많이 먹는 것도 힘드네요. 난 밥, 밥으로만 채웠는데 이렇게 과일로 채운 게 좋네요.
초 같은 거 너무 많이 붙여가지고 막 먹고 그러면 보는 사람이 사실은 먹음, 보면서도 실제로 몸이 반응하거든요.
상추 쌈 먹고.
그 위액이 막 분비돼가지고 몸이 너무 힘들고 그래요.
아, 아, 내가 먹지 않아도요?
아니, 먹지 않아도 약간 그 이미지 트레이닝 하듯이
오,
의식적으로.
약간 그 똑같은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아유, 배불러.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역기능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오.
요즘은 먹방이 굉장히 자극적으로 많이 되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문제 많이 된 건데 막 제주 가가지고 막 먹방 하다가 이게 사실은 알고 보면 보호종인데 보호종 음식도 막
간헐적 다이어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탄수화물 하프로 줄이고, 음,
아이고야.
먹고 이래서 예, 그게 좀 문제가 되기도
그 먹지 말아야 될 걸 손댔군요.
한번 해보자.
했어요. 그래서 방송이 사실 이걸 어떻게 잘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을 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내 몸도 좀 가꿔야겠어요. 옷을 입을 수가 없어. 배는 뚝 튀어나와갖고 폼이 안 나.
그래서 좀 두 개를 골라놨습니다.
제가 베스트 드레서인데 저 나왔을 때부터 옷을 맞춰 입었거든요.
네, 이 텔레비전 프로그램 보시고 늘 촌철살인의 글을 써주시는데 그럼 먹는 방송 보시면서도 약간 이러한 마음으로 보시나요?
비싸다니요. 천 떠다 주면 칠만 원, 팔만 원.
어, 그럴 것 같죠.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안 떠다 주면 십만 원.
저도 똑같이 사람이라 네, 이렇게
고급지야 십, 십육만 원이면 그냥
즐기시면 되죠.
빠져서, 예, 빠져서 봅니다. 근데 보고 나서 항상 아, 이거 약간 문제 있는 건 뭘까?
바위도 있고 단골집 있어요. 이제 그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아, 한
네.
어, 역시
번쯤 되새겨보는.
그
네,
평론하시군요.
시장 그, 그 시, 저 사장님도 이제 늙어서 못 온다네요.
오늘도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의학정보 채널을 개인 방송으로 운영하고 계신 의학 전문 방송인입니다.
음. 음. 아무튼 제가 의욕적으로 해보겠습니다.
홍혜걸 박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간헐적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면 하는 거야.
선생님은 부정적이다네요.
갖고 일주일에 몇 번이나 성공하는가 테스트를 해보자고.
네. 아니, 왜냐하면 저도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긴 합니다만은 뭐 이렇게 유명한 의사분들 모시고 뭐 질병 최신 치료 막 말씀드려도 조회수가 많아야 뭐 이천, 삼천 조회수밖에 안 돼요.
음. 이제는 수용소 같은 데 들어가서 어거지로 이식 않고 이제는 내 스스로 해볼 거야. 넌 할 수 있어. 유연이 할 수 있어. 응원할게.
몇 년을 해도 구독자도 잘 안
아하.
화이팅!
늘고.
네.
그런데 이 먹방은 뭐 막 드시기만